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8장입니다. 내일 말씀일기 본문인 8장 중에서 8장은 61절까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살펴보기는 어렵고요. 8장 22절부터 24절까지 세 절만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열왕기상 8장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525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아멘. 네, 잘 오셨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중에서도 내용이 길기 때문에 오늘 기도의 시간이니까 기도와 관련된 부분과 솔로몬이 백성들에게 축복하는 장면, 두 주제를 가지고 또 말씀을 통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내용들을 이해하기 전에 앞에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통치한 기간이 40년인데 그 40년이란 기간 중에서 특별히 성경의 많은 부분을 기록하고 있는, 많이 기록된 부분은 솔로몬의 사역 중에, 통치 중에 성전을 건축하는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5장부터 8장까지 보시면 솔로몬이 그 성전을 어떻게 건축하는지 아주 자세하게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5장에는 두로왕 히람을 통하여서 많은 건축 자재를 준비하여서 그것을 준비하는, 건축을 준비하는 장면이 나오고, 6장을 보면 성전 외부와 내부를 하나님께서 주신 식양에 따라 그대로 건축하는 장면이 나올 뿐만 아니라 7장에 보면 솔로몬의 왕궁과 또 성전 안에 필요한 다양한 부자재들을 만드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성경에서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그 장면을 더욱 집중적으로 자세하게 다룸으로써 성전 중심의 신앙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이 생각들을 하시면서 읽어나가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7장까지가 이제 성전 건축을 다 완료하고 부자재까지 다 완료하고 8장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이제 다 지었으니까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른바 낙성식 또는 봉헌식이라고 하는데 백성들을 다 불러다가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연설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하고 백성들을 축복하는 그 모든 장면이 8장에 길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다 살펴보지 않고 오늘은 두 가지 주제를 살펴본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솔로몬이 성전을 다 짓고 나서 어떤 기도를 하였는가. 봉헌기도, 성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기도하는 내용, 봉헌기도를 하는데 어떤 내용들이 있는가 살펴볼 것이고, 두 번째는 백성들에게 축복한 내용이 무엇인가, 그 내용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하는 봉헌 기도의 내용이 22절부터 53절까지 아주 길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기도의 내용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두 부분으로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22절부터 26절까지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도하는 그 내용 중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내용과 또 자신이 원하는 것을 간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먼저 22절 보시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됐습니다. 하늘을 향하여서 손을 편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들을 맡기며 하나님을 바라며 기도하는 그런 자세인 것입니다. 그러면 손을 펴고 무엇을 기도하는가? 23절부터 24절까지 보시면 주가 어떠한 분이신지를 고백합니다. 그것은 하늘과 하늘 아래 땅과 주와 같은 신이 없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분이시다. 이 땅에 어떤 신도 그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없는 분이시지만 하나님만이 언약을 이루어주는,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분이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그냥 입에 발린 그런 기도의 내용이 아니라 정말 정말 뼈저리게 깨달은 솔로몬의 그런 기도인 것입니다. 왜 그러한가? 왜 그러한가? 솔로몬은 알았던 것입니다. 내 힘과 내 지혜와 내 노력과 내 열심으로 성전과 그 안에 부속물들과 그리고 왕궁을 건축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했는가? 그것이 아니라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말씀을 실제로 이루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 땅의 어떤 신도 어떤 사람도 그것을 할 수 없으나 하나님만이 그것을 이루시는 분이다를 깨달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만나 주셨을 뿐만 아니라 또 약속하셨던 그 모든 것들을 정말 정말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이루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 땅에 어떤 신도 이런 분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언약을 지키시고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군요. 약속을 하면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깊이 깨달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에 대한 고백 이후에 솔로몬은 무엇을 간구하는가? 솔로몬은 다른 것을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이루어지도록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했는가? 25절 보시면 간구의 내용이 25절부터 26절까지 이렇게 이어집니다. 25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가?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라고 표현했습니다. 다윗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는가? 삼가 주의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행동하라. 하나님의 율법들을 잘 지키고 하나님 앞에서 행동하는 그 모습을 가지게 된다고 하면 내 자손에서 왕위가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약속했는데 그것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내 자신뿐만 아니라 내 자손의 왕위가 계속적으로 안전하게 지켜달라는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욕망을, 정욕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다윗에게 하신 그 말씀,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자기의 이 세상의 정욕과 이 세상의 부와 명예 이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 그것이 이 땅에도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하나님에 대한 고백과 또 약속에 의한 간구의 모습이고, 그리고 이어지는 27절부터 53절까지는 성전을 지었기 때문에 성전과 관련하여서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떻게 하는가? 먼저 성전을 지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성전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솔로몬은 고백합니다. 27절 보시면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또 편재하심에 대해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전을 지었다고 하나님께서 여기에만 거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솔로몬은 깊이 깨달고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창조 세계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고 훨씬 더 초월하시는, 아니 계시는 분이 없는 하늘의 하늘이라도 그것을 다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이 땅의 백성들이 성전을 향하여 비는 기도, 이곳에 하나님께서 계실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가지고 성전을 향하여 비는 기도에 응답해 달라고 7번이나 반복해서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되어 있는가 보시면 29절 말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9절 말미에 보시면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또 30절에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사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표현되고 있고, 35절 말미에서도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라고 되어 있고, 또 38절에서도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이라는 표현도 있고, 또 42절에 말미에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또 44절 말미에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또 48절에서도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이라고 하며, 하나님께서 아니 계신 곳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서 기도하면 다 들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떠할 때 있는가? 7가지 예를 들고 있습니다. 거짓 맹세할 때, 범죄를 저질러서 패할 때, 또 범죄로 인한 기근이 들었을 때, 재앙과 질병을 만났을 때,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조차도, 또 적국과의 전쟁이 있을 때, 또 피할 수 없는 범죄로 인한 포로에 갇혔을 때, 다양한 상황 속에서 어떤 상황이든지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응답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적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교회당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아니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서 서쪽 방향을 향하여서 기도하면 우리가 그 기도에 응답이 된다. 우리 기도할 때는 자기 집에서 예배당이나 아니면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할 때 응답해 될 것이다. 또는 성전에 나와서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건 무슨 의미를 하는가? 성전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공로, 우리의 열심, 우리의 정성 때문에 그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도록 허락하여 주셨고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를 하면 들어준다라는 그 의미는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그 공로에 힘입어 기도할 때 들어주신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 따라서 신약 성경에 요한복음 16장 23절로 24절까지 말씀을 보면 너희들이 이전에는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지만 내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 구하면 들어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기도는 우리의 정성, 우리의 열심, 우리의 의, 우리의 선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 때문에 들어주는 줄 알아. 성전 대신 예수님을 이름으로 기도할 때 들어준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54절부터 61절까지는 어떤 내용이 있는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축복의 내용이 나옵니다. 이제 하나님께 다 기도하고 나서 이럴 때 이럴 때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들어주십시오. 이럴 때 이럴 때 성전을 향하면 들어주십시오 하고 다 기도한 다음에 이제 모든 백성을 불러놓고 축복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축복의 내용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54절부터 61절까지 있는데 보시면 54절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기도 마치고 축복하는 것입니다. 축복의 내용이 긴데 핵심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핵심적인 내용 무엇이냐? 60절을 보겠습니다. 59절과 60절, 59절, 60절 보시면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옵시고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표현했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지키시는 것들을 깨닫게 원합니다. 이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시고 다른 사람은, 다른 신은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한다 하고 있습니다. 이 축복의 핵심은 무엇이냐? 모든 백성에게 그 하나님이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으로 복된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지혜를 믿고 우리의 열심을 믿고 우리의 수고를 믿고 우리의 어떠한 것을 믿고 나아가지만 그 결국은 내 힘과 내 노력과 내 정성으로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솔로몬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깨닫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아무리 수고해도 돈이 쌓아지고 모아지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한 사고로 말미암아 어떤 불의한 일로 말미암아 그 모았던 돈도 다 썩어지게 되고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열심히 할지라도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만이 그 약속하신 것을 신실히 지키시고 이루신다. 어떠한 신도, 어떠한 믿음과 어떠한 소망도 다 필요 없는 것이다. 다 우상이다. 쓸데없는 것이다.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신 줄을 깨닫기 원한다. 그것이 복이다. 어떤 다른 복, 세상의 명예, 부귀, 그것들이 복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주시기도 하시고 빼앗아서 가기도 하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복이다라는 것을 솔로몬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뿐만 아니라 누구에게까지? 세상 만민에게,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참된 복이구나. 우리가 믿고 소망하고 의지할 분이 주님밖에 없구나. 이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기를 원한다. 그렇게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여기 뒤에 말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렇게 세상 모든 만민에게 여호와만이 하나님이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라는 것을, 유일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게 하기 위해서 그 방편을 솔로몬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61절인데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1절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복을 너에게 비는데 무슨 복이냐? 세상 모든 만민이 여호와께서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다른 것은 우상이고 아무것도 쓸데없다라는 것을 알게 하기 원하는데, 그런즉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너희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만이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신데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의 율법을 잘 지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가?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여호와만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는 너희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삼가 지키는 것을 통하여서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아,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그냥 뚝 떨어져서 아는 것이 아니라 그 택하신 백성들이 정말 우리가 믿고 고백하기는, 깨달아지기는 다른 열심과 노력과 수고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께서 섭리하고 다스려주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깊이 깨달아 내가 하나님 말씀만 의지하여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일 때 비로소 믿지 않는 세상 모든 민족의 사람들이 저 사람들은 다르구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저 사람들이 저렇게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을 통하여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세상의 만민들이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과 공의로우심과 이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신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증거하지 않는다면 안 된다라는 사실들을 기억하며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 따라 세 가지로 교훈을 정리하겠는데, 첫 번째는 솔로몬이 기도한 것은 자기의 부귀와 영화, 그냥 자손의 대대로 왕위를 이어달라는 그런 정욕적인 세상 욕심에 따른 기도가 아닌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말씀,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한 것처럼 우리 또한 세상적인 욕심과 세상적인 정욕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 분명히 성경을 통해 말씀하셨을진데 그 말씀대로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며 흠이 없고 거룩해지도록 주님 보시기에 정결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기도하는 그런 기도 간구를 해야 될 것입니다. 나의 원함보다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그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의 기도의 응답의 근거는 성전이시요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심을 잊지 말고 그를 의지하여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내가 의롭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나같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 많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그 놀라운 공로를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늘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죄가 많고 연약하다고 주님께 나아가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주님께서 그 모든 장벽과 그 막힌 것을 허물으셨다라는 것들을 기억하며 주를 의지하며 주님께 담대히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심을 세상 만민에게 알게 되기를 간구하며 우리 또한 마음을 온전히 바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깨닫는가? 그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그 성도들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의 부와 명예와 또 세상적인 욕심만을 간구할 때 그들도 똑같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것, 잠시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에 속한 것과 하늘에 속한 것을 기대하며 이 땅을 살아갈 때 비록 세상적인 관점에서 더 많이 없고 또 부족한 것 같고 연약한 것 같아 보이지만 우리는 부요한 자요, 풍부한 자인 줄 알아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계심들을 깨닫고 우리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인 줄 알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잘 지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 기도하며 백성들을 축복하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나의 기도와 간구가 나의 정욕을 위한 것보다 먼저 하나님의 뜻과 그 나라를 위한 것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기도의 응답의 근거가 오직 성전이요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되는 것임을 늘 잊지 않고 주님께 감사 찬송하며 주님의 의를 힘입어 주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계신 것과 주의 영광을 온전히 증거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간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